자, 어, 유닛 일의 수능독해 사 번으로 좀 들어가 봅시다. 천천히 좀 해볼게요. 때때로 it seems like, 여기 이제 that이 생략되어 있는데 어, it seems like이라고 할 때 이거는 이제 이 자체가 it seems like 하게 되면 인 것 같다라고 해석해요. 인 것 같다. 뭐 뭐 인 것 같다. 자, 뭐 뭐 인 것 같다. 어, it seems like that the world is governed. 그러면 요 앞에는 인 것 같다니까 이 뒤에 이제 문장이 따라오겠지, 그치? 그러면 이 문장의 내용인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세상은 지배되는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세상은 지배되는 것 같다. By the law of the jungle. 정글의 법칙에 의해 지배되는 것 같고 그 정글은 어떤 정글이냐? 그 정글에서 모든 것은 생존을 위한 경쟁이다. 정글에서의 모든 것은 생존을 위한 경쟁이다. 그 정글 안에는 생존을 위한 경쟁밖에 없다. 이런 말 의미가 되겠지, 그치? 자, 여기는 뒤에 주어, 동사, 보어 다 있으니까 완벽한 문장 왔지? 여기는 관계부사, where이 이렇게 온 거예요. 이해하고 있죠? 이해하지? 음. 어, actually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협동이라는 것은 just as as 있죠. 그렇죠? 협동이라는 것은 앞에 없다 생각하면 important죠. is important. 협동이라는 것은 중요하다. 만큼이죠. 뒤에 as는 뭐만큼? 능력만큼. 뭐하는 능력? 자, compete 경쟁하는 능력만큼이나 협동은 중요하다. 이제 협동이 지금 핵심어거든. 정글 법칙이 어쩌고 저쩌고 뭐 했는데 결국 뭐냐면 협동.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글에서도 협동은 중요하다라는 거야. 자, consider an animal like the vampire bat. 자, 이와 같은 이와 같은 동물들을 한번 생각해 봐라 이렇게 됐죠. 예를 드는 거야. vampire bat의 예를. When one bat find, 어떤 그 박쥐 한 마리가 찾았을 때 음식 소스를, 발라먹는 소스 아니야. 음식의 이 원천 소스를 찾았을 때 it 그 이 one bat이죠. 그렇죠? 그 한 마리의 박쥐는 허락한다. 어, 다른 박쥐들이 알도록. 이게 이제 사역동사죠. 이거 알죠? 이제 그쵸? 사역동사는 이거 원형 오는 거죠. 알도록 허락한다. About it. 이 about it은 요 it은 a food source겠죠. 그렇죠? 그 음식의 원천에 대해서, 식량의 원천에 대해서 알도록 한다니까 알리다라고 번역합니다. 왜냐하면 it knows, 그 박쥐는 알기 때문이죠. 여기 it 뭔지 잘 구별해야 된다. 여기 it은 박쥐야. 구별 좀 해볼까? 여기 it은 박쥐고 여기 it은 식량 원천이 되겠죠. 여기 it은 또 박쥐겠죠. 뭐 구별이 뚜렷해서 어, 문제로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자, 박쥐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 관대함이, 이 관대함은 뭐야? 자기가 찾아낸 식량 소스를 알려주는 거지. 이 관대함이 will be repaid. 자, 이거는 도로 지불받는다라는 뜻이잖아. 그치? 도로 보상받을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뭐 다른 박쥐가 다른 박쥐가 has a good day, will have a good day. 자, 이거는 뭐가 답일까요? has? 이게 지금 현재 시제야, 미래 시제야? 내용이 현재야, 미래야? 미래지. 그럼 will을 써야 돼, 안 써야 돼? 써야 되죠. 그 당연히 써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뭐야? has가 답이거든. 왜요? 왜 그래요? when 때문에 그래. when 때문에. when이 붙으면서 자, 이 문법이 적용되는 거지. 시간이나 조건 부사절에서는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뭐가 현재 시제가 뭐를 대신한다? 미래를 대신한다. 이렇게 되겠죠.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자, 이거 여기서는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왠지 답이 has 같아인데 만일에 will have를 써놓고, 써놓고 밑에다 밑줄을 그어 놓으면 속수무책으로 당한다. 알겠나? 그래서 이 부분은 특히 쌤이 노란색 해야 되는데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요 문법 자체가 고삼 때까지 시험에 출제되는 문법이야. 수능에도 출제될 만한 문법이야. 알겠니? 옛날에 출제 많이 됐고. 왜냐하면 너무 자연스럽잖아. will have가. 그치? 알겠어? 어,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자, 그 다음. Sharing food was, 자, 동명사 주어. 음식을 나눈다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다. 초기 인간 사회의 중요한 부분이다. 또한, 자, 여기 문, 어, 문장의 끝에 문미에 가는 as well은 too랑 뜻이 같아요. 또한 역시랑 뜻이 똑같아. An early human who killed the giant mammoth. 자, 요 뭐 이렇게 꾸민 거죠. 아주 큰 대형 맘모스를 죽였던 초기 사람은 couldn't possibly eat it. 이때 possibly는 probably 같아. 아마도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알겠니? 가능하게가 아니야. 아마도, 아마도라는 뜻으로 해석되는 거야. 아마도.
부사겠죠, 이렇게. 아마도 couldn't eat it. 먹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그 맘모스 고기를. 전부는. 그래서 대신에 우리는, 아, 그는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었고 그들도 자, the same 동일한 일을 했다 또는 동일했다 뭐겠어요? 동일한 일을 했다야. 알겠지? 여기도 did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이 이제 뭐 틀린 거 찾으러가 아니라 이게 고르라고 하면 뭔가 느낌이 오지만 그러나 그냥 worse 놓고 밑줄 꺼놓으면 이것도 상당히 애매하다. 알았나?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게 벌써 두 개나 나왔어요. 됐지? When they experienced a hunting success. 자, 그들이 그들이 뭐 했을 때? 사냥을 성공했을 때 동일하게 했다. 됐니? 자, 그 다음 these days 요즘에 우리는 의존하지 않는다. We don't depend on our neighbors for food, but the instinct to cooperate. Instinct 이거 뭐 뭐죠? 본능이죠, 본능. To cooperate. 협동하고자 하는 본능은 여전히 우리 속에 있다. 협동하고자 하는 본능. 협동, 협동. 오늘날도 정글에서도 협동이 중요하고 오늘날에도 음식을 뭐 이렇게 빌려 먹지는 않지만 그래도 협동은 중요하다. 그런 내용이죠. 자, 내용 좀 볼게요. 세상은 정글의 법칙에 의해 지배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곳에서는 모든 것이 생존을 위한 경쟁이다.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잖아. 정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지. 그치? 하지만 그런 곳에서도 실제로 협동이 경쟁하는 능력만큼이나 중요하다. 자, 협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뭐 경쟁만큼이나. 이게 주제인 거지. 무엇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가를 찾으면 전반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풀어내는가, 필자가 어떻게 풀어내는가를 보면 주제의식을 차, 주제를 찾아낼 수 있는 거야. 알겠니? 무슨 말인지? 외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협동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협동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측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근데 얘들아 이런 것도 있다. 가령 이제 수능에도 이렇게 협동이라는 게 있어. 협동이 있는데 항상 긍정적으로 나온다? 아니야. 부정적으로 나와. 가장 대표적으로 쌤이 기억나는 게 어떤 회사가 있는데 회사의 어, 스태프들끼리, 회사의 직원들끼리 굉장히 인간적 유대 관계가 좋다라고 전제를 깔았어요. 근데 결론이 뭔지 아나? 효율이 떨어진대. 업무의 효율이 떨어진다는 결론인 거야. 읽다 보면. 그런 지문들이 많이 있어. 그러면서 내용 파악이 되나 안 되나 먼저 묻는 거지. 전반적으로. 알겠니? 그런 지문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약간 반전이 있잖아. 그럼 내신에서도 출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잘 봐야 돼요. 잘. 상식에서 벗어나는 것들은 뭐든지 출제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이제 어, 협동은 좋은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얘도 다 평범하죠. 흡혈박쥐 같으면 자, 뭐 먹잇감 갈라 먹는 거고, 그는 사람도 똑같았다. 먹잇감 갈라 먹는 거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는 옛날하고는 생활이 다르지만 그러나 협동하려는 본능은 남아있다. 우리 속에 남아있다. 끝. 내용 너무 쉽죠? 그쵸? 자, 이렇게 우리 어 사 번은 예, 수능독해 사 번 이렇게 정리합니다.